무슨 일이 생겨도 고백, 고백을 하셔야만 합니다. 포기 말아요, 포기 말아요. 포기하자 하지 말라니까 너를 포기. 시간 내 못하면 어차피 포기. 왜 여친 생겨. 여러분, 난 이 고백을 해봤어요. 삼 년 전에 여기서, 아니, 삼 년 전에 여기서 고백을 했었고, 그때같이 고백을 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커플 됐답니다. 이젠 우리 이 고백을 끝내고 본격적인 남친을 만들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무슨 일이 생겨도 고백, 고백을 해야 합니다. 포기 말아요, 포기 말아요. 포기하지 말라니까 나를 시간 내 못하면 어차피 여친 생겨. 둔둔.